오픽시험이 처음이세요? 그렇다면 다음 다섯 가지부터 먼저 챙겨주세요. 여러분의 오픽시험 준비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. 첫 번째, 오픽 보물창고가 처음 공개한 백 퍼센트 적중하는 난이도별 출제 공식부터 챙겨주세요. 몇 번 문제에 어떤 유형이 나온다는 것을 알면 질문도 잘 들리고 다음 문제 예측이 가능해져서 답변을 미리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, 총 열 개의 문제 유형들 가운데 여러분의 목표 등급이 결정되는 유형들부터 챙겨주세요. 문제 유형별로 주어지는 점수, 즉 배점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아이엘 등급부터 아이엠 투 등급을 목표로 한다면 유형 번호로 삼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 유형에 집중해 주세요. 아이엠 쓰리하고 아이에이치를 노린다면 앞서 언급한 네 개의 유형들에다가 팔 번 유형을 포함시켜서 꼭 대비를 해주세요. 최고 등급인 에이엘을 목표로 한다면 우선 삼 번, 사 번, 칠 번, 팔 번 유형에서 능숙한 답변 능력을 증명한 다음에 맨 마지막 십사 번과 십오 번에 출제되는 구 번과 십 번 유형에 대한 답변 능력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쉬운 문제를 만날 수 있는 서베이 주제들을 선택해 주세요. 주제를 고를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공원, 해변, 캠핑처럼 우리말로 된 주제 이름만으로 선택을 한다는 것인데요. 안 됩니다. 내가 선택할 주제의 문제 세트 수가 몇 개인지, 배점이 높은 문제 유형들이 지나치게 어렵지는 않은지, 그리고 다른 주제와 연관성이 있어서 하나의 답변으로 소위 돌려막기를 할 수 있는지 등을 확인한 다음에 최종 결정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자주 나오는 주제가 있고 선택을 해도 잘 안 나오는 주제들이 있으니까요. 오픽 보물창고 서베이 영상들을 보고 나서 여러분이 선택할 주제들을 알려주시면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. 카톡 아이디는 댓글창을 확인해 주세요. 네 번째, 오픽 모의고사로 자가진단을 꼭 해주세요. 실제 시험과 똑같은 오픽 보물창고 모의고사를 이용해서 질문은 잘 들리는지, 답변 소재가 잘 생각나는지, 그리고 일정 수준 이상의 답변 길이로 답변을 할 수 있는지 등을 스스로 진단해 주세요. 시험장에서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이십오 일 규정과 waiver 규정을 알고 시험 일정을 잡아주세요. 오픽 시험 관련 규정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. 한 번 시험에 응시를 하면 이십오 일 이후에 다음 시험을 볼 수 있는 이십오 일 규정과 이십오 일 안에 두 번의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waiver 규정을 잘 계산해서 첫 시험 일정을 잡아주세요. 목표 등급, 시험 일정, 현재 영어 회화 수준 등을 제 카톡으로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으로 오픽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일 대 일 맞춤형 가이드도 알려드릴게요.